下面呢，我们来学一下第四课的第二部分， 사과의 뒷부분 오늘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下面我们来一起读一下单词，请跟我读。平时，平时，喜欢，喜欢，唱歌，唱歌，啦，啦，购物，购物，都，都，旅游，旅游，下次，下次，一起，一起，去，去，72年，72年，53年，53年，91年，91年，高，高，胖，胖，聪明，聪明，菜，菜，好吃，好吃。下面我们先一起看一下单词， 단어 해석 같이 해보겠습니다. 第一个平时, 이거는 평소, 평상시, 平时 명사, 명사입니다. 예, 평상시. 자, 다음 喜欢, 예, 喜欢 좋아하다, 좋아하다. 나는 뭐 수박 먹는 걸 좋아한다. 나는 운동하는 걸 좋아한다. 등등 좋아한다는 예, 동사 喜欢. 여기서 이게 欢이 경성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 欢을 어떻게 읽어야 돼요? 이게 애매합니다라는 경우가 있는데 欢这个字啊, 이 글자 자체는 일성이었습니다. 欢, 예, 欢. 여기서 경성이지만 이 일성을 가볍게 하면 됩니다. 喜欢, 예, 喜欢 하지 않고 喜欢 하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唱歌, 예, 노래를 부르다, 노래 부르다. 이게 자체가 동사예요, 동사. 아유, 과거에, 옛날에, 아주 옛날에 동사화 되기 전에는 얘는 노래를 부르다, 唱歌, 예, 술목 구조의 구였는데 사용 빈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이게 하나의 단어로 여겨지는 거예요. 동사, 노래 부르다. 자, 다음은 啦, 예, 이거는 조사, 어기 조사예요. 예, 일반적인 어기 조사들은 대부분 예, 어떤 부드러운 어기를 나타내는 이런 기능을 하거든요. 그 중에 이 啦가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데 그 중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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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들을 쭉 나열해서 이거 저거 너거 뭐 이럴 때 사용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우리 본문에 있는 뭐 唱歌啦, 购物啦, 뭐뭐라 예, 이렇게 나열할 때 사용하기도 해요. 다음은 购物, 예, 이것도 물건을 사다라는 이 같은 맥락이에요. 예, 원래는 구, 구, 술, 먹, 구, 购 구매하다, 우, 물건, 물건을 구매하다라는 이런 동사 구였는데 이게 동사화가 되는 거예요. 물건 사다, 물건 사다. 다음은 都 부사, 모두 다. 예, 이건 했잖아요. 예, 爸爸妈妈都很好. 예, 모두 다 잘 지낸다 이럴 때 모두. 다음은 旅游, 예, 旅游. 아, 이 발음이 L, U 이거는 한국어로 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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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旅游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자, 이 발음이 조금 어려우면 선생님한테 따로 연락 주세요. 조금 더 교정해 드릴게요. 旅游, 예, 旅游. 다음은 下次, 예, 다음번, 다음번. 지난번은 뭘까요? 그러면 다음번은 下次면 지난번이면 上次 되는 거예요. 上次, 지난번, 上次, 下次. 중국어에는 이 상하를 굉장히 많이 활용해요. 上次, 지난번, 다음번은 下次. 그럼 이번, 이번 있잖아요. 예, 이번. 지금, 현재, 이번. 예, 这次. 이번에는 봐줄게 할 때, 这次. 다음, 一起. 아, 이거는 진짜 많이 활용하게 되는 부사거든요. 함께 무엇을 하다. 함께 밥 먹고 一起吃饭, 함께 놀고 一起玩, 함께 학교 가다 一起上学 이렇게 함께 더불어라는 의미를 지니는 부사. 다음은 去 가다. 네, 가장 기본적인 동사. 학교에 가다 去学校, 뭐 회사에 가다 去公司 등등. 자, 다음 보충 단어 부분입니다. 보충 단어. 자, 처음 세 개는 뭐뭐년, 뭐뭐년, 뭐뭐년인 거예요. 아, 욕 아니고, 연도, 연도. 72년, 예, 72년은 1972년이겠죠. 예, 1300 아니겠죠. 일반적으로 앞에 그 부분을 생략할 때는 우리 현재랑 가까운 그, 예. 그래서 72년, 그리고 53년, 예, 53년도라는 뜻이겠죠. 91년도, 예, 그래서 72年, 54年, 91年. 예. 자, 다음은 高, 예, 高, 높다. 예, 이게 수직의 그를 표현하는 거예요. 산이 높다, 山很高, 건물이 높다, 那个楼很高, 그리고 사람 키도, 키가 크다. 그 부피가 크다는 大를 쓰지 않고요. 高로 써요. 你很高, 너는 되게 높다, 너는 키가 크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다음은 胖, 뚱뚱하다. 예, 뚱뚱하다, 통통하다 라는 <laughs> 예, 예, 요즘 퉁퉁하다면 다 안 좋아하잖아요. 예. 어, 살찌었네 라는 말보다 어, 빠졌네. 예. 瘦, 예, 날씬하다, 야위다 라는 뜻이에요. 예. 자, 다음은 聪明, 총명하다, 영리하다. 예. 你很聪明, 넌 참 똑똑하구나. 예. 다음은 菜, 예. 채소, 요리 다 됩니다. 예. 우리 시장에 가서 채소를 사다 그럴 때 또 菜, 买菜. 그리고 반찬 요리, 예. 반찬 먹어, 吃菜 이렇게 또 하거든요. 자, 다음은 好吃, 맛있다, 맛있다. 예, 很好吃. 这个菜很好，很好吃. 이 요리 굉장히 맛있다. 好吃. 근데 이게 만약에 국 종류, 찌개 종류면 好喝 해야 되거든요. 好喝. 예. 这个汤很好喝. 예. 중국어에는 먹는 거랑 마시는 거 액체 종류를 구분해서 설명하잖아요. 그래, 맛있다는 표현도 두 가지인 거예요. 好吃,好喝. 자, 下面呢，我们来一起读一下课文，请跟我读。平时你喜欢做什么？平时你喜欢做什么？唱歌啦，购物啦，我都喜欢。你呢？唱歌啦，购物啦，我都喜欢。你呢？我喜欢旅游。我喜欢旅游。
我也喜欢。我也喜欢。下次一起去吧。下次一起去吧。好啊。好啊。 네, 다음은 본문 해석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문장이 많이 길지는 않은데 약간 까다롭기는 하거든요. 자세히 같이 보겠습니다. 자, 平时你喜欢做什么? 평소에 你 당신 喜欢 좋아하다 做 하다 무엇 평소에 너는 무엇을 좋아하는 거를 아 무엇을 하는 것을 좋아하니? 예, 喜欢做什么? 무엇을 하는 거를 좋아해요. 자, 唱歌랑 예, 노래 부르는 거랑 예, 购物랑 쇼핑하는 거랑 나는 모두 좋아해. 我都喜欢。你呢? 너는 노래 부르는 거, 쇼핑하는 거 나 다 좋아하는데 너는? 我喜欢旅游. 나는 여행을 좋아해. 여행 가는 거를 좋아해. 我也喜欢. 나도 여기서 也는 도 또한라는 의미잖아요. 나도 좋아해. 下次一起去吧。下次 다음번 一起 함께 去 가자. 吧는 청유 의미를 나타나는 거. 다음번에 같이 가자. 好啊, 좋아. 예, 좋아. 네, 여기서 이 아도 어기조사, 예, 생략 가능, 예, 문장을 부드럽게 해주는. 예. 자, 여기서 이 吧는 없으면 안 되는 청유 의미를 나타나는 거. 下次一起去吧. 예. 여기서 啦는 예, 나열해주는 기능을 해주는 어기조사. 我们这节课呢有一些新增的部分， 추가로 된 회화 내용이 있어요. 자, 평소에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 자, 일단은 띠를 묻는 표현. 이게 우리 <laughs> 한국, 중국 등 동양에서만 사용하는 거죠. 예, 띠가 무엇인지. 자, 질문은 您属什么? 예, 属. 예, 属什么? 띠가 무엇이에요? 属가 띠를 묻는 표현을 사용하는 동사예요. 属 뭐뭐에 속하다. 띠에 속하다. 예, 属什么? 您은 상대방을 묻는 거죠. 您属什么? 띠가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려면 您属什么? 그러면 나는 무슨 띠다 얘기하려면 我属狗. 예, 我属狗. 예. 我 삼성, 属 삼성, 狗는 삼성. 나랑 같은 띠네? 예, 내가 개띠거든요. 그러면 이제 본인들은, 학생들은 각자 띠가 다를 거 아니에요. 저랑 똑같지 않아요. 예. 그러면 그 띠들 중국어로는 어떻게 읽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12개죠. 예, 띠를 표현할 수 있는 동물들 12개. 请跟我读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鼠，鼠，牛，牛，虎，虎，兔，兔，龙，龙，蛇，蛇，马，马，羊，羊，猴，猴，鸡，鸡，狗，狗，猪，猪。 네, 쭉 한번 읽어봤죠. 鼠는 그러니까 이 그림이 다 있으니까 알겠죠. 鼠는 쥐띠, 소는 소, 아, 牛는 소띠, 虎는 호랑이띠, 兔는 토끼띠, 네, 龙은 용띠, 蛇는 뱀띠, 예. 马는 말, 羊은 양, 예, 猴는 원숭이, 鸡는 닭, 狗는 강아지, 개띠, 예, 猪는 돼지띠. 이렇게 쭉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띠들 그러면 본인들이 맞는 띠를 사용해서 설명을 하면 되죠. 대답을 하면 되죠. 예를 들어 범띠다, 호랑이띠다. 그러면 我属虎. 여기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요. 属가 삼성이에요. 만약에 그 띠가 삼성이면 이 属를 이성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我属虎. 我属虎. 이렇게 띠가 삼성일 때 발음만 조금 유념하셔서 답하시면 돼요. 띠를 묻는 표현 어떻게? 您属什么? 예, 您属什么? 대답은 我属狗. 예, 我属狗 아니면 我属猴. 예, 我属猴 이렇게 본인에 맞는 띠를 대답을 하면 됩니다. 네, 두 번째로 추가할 부분은 예, 이 두 개거든요. 예, 이 두 개의 문장. 첫 번째는 我是05年进公司的。我是05年进公司的。什么意思呢？我나是이다 05年 05년 2005년이라는 뜻이겠죠. 05년 进 들다 들어오다 들어가다 들다 公司 회사 的 나는 저는 05년에 입사했어요. 进公司 회사에 들어오다. 예, 회사에 들어가다 라는 뜻이니까 나는 05년에 회사에 들어갔어요. 입사했어요. 예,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 문장에서는 是的是뭐뭐的 이런 구문을 사용한 거예요. 是뭐뭐的. 예, 나는 05년에 입사했다. 예, 이 是뭐뭐的의 용법은 이 가운데 부분을 강조하는 거예요. 네. 나는 뭐뭐 언제 입사했어요? 예, 이 연도에 입사했다는 내용에 대한 강조 기능으로 是뭐뭐的 용법을 사용한 거예요. 我是05年进公司的。我是05年进建阳大学的. 나는 05년에 건양대학교에 들어왔다. 예. 예, 이런 내용, 이런 방식으로 예, 문장을 사용하는 거. 我是05年进公司的. 언제 무언가를 어떤 내용에 대한 강조. 자, 그리고 李部长是我的导师. 什么意思？李部长，李部长是我的导师。李部长，李는 성씨예요. 이씨. 욕 아니고, 이, 리, 리, 리. 그리고 部长는 부장님이에요, 부장. 李部长은 이 부장, 이 부장, 예, 이 부장님. 是이다. 我的导师, 나의 导师什么意思？导师 선도자, 선도자, 그 지도자 뭐 이런 의미를 로 사용하거든요. 이 导师가 나의 어떤 방향을 가르쳐주는 그런 선배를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나에게 어떤 길을 안내해주는 그런 사람. 아니면 석사 박사 과정에 다니고 있을 때 지도 교수님이 导师거든요. 예, 硕士导师,博士导师, 그러니까 지도 교수님, 그러니까 석박사 과정에서 연구 및 논문 작성에 도움을 주는 지도 교수님이 导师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나에게 큰 방향, 큰 흐름을 지도해주는 이런 좀 내가 존경하는 그런 사람을 导师라고 부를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이 부장님은 나의 선도자이다, 지도자이다, 멘토이다. 예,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누군가가 나의 멘토이다 이런 말을 사용할 때 이런 형식인 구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 부분까지가 회화 플러스 부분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간단하게 喜欢, 喜欢에 대한 용법을 좀 설명해 보려고 해요. 喜欢은 좋아하다, 동사죠. 네, 동사. 喜欢 뒤에 있는 내용은 좋아하는 대상이나 그 내용이 되는 거죠. 예. 자, 喜欢 뒤에 어떤 성분들이 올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예문 보면 我喜欢你. 나는 너를 좋아한다. 당신을 좋아한다. 대상, 좋아하는 대상, 예, 좋아하는 대상. 자, 그리고 두 번째, 我不喜欢购物，购物, 예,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예, 무엇을? 쇼핑을, 쇼핑, 예, 쇼핑, 쇼핑하다, 쇼핑하다, 예, 购物, 쇼핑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여기서 이 购物가 동사, 쇼핑을 하다, 예, 또는 쇼핑하는, 쇼핑 자체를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언가를 물건, 예, 쇼핑하는 행위죠. 그래서 내용이 되는 거예요. 좋아하는 게 내용이 되는 거예요. 대상이 아니고 예, 어떤 행위를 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다, 좋아한다. 이렇게. 그래서 喜欢 뒤에 이런 바로 명사, 대상이 올 수 있고 좋아하는 행위, 동사들, 예, 동사구가 올 수도 있어요. 자, 다음 你喜欢旅游吗? 예, 역시 여기 이 旅游가 여행을 하다. 그리고 여행 두 가지 품사 기능이 있어요. 동사 여행을 하다, 명사 여행, 예, 두 가지 있으니까 여러분이 이런 문장을 해석할 때는 둘 중 하나 골라서 해석하면 돼요. 너는 여행하는 것을 좋아하니? 아니면 너는 여행을 좋아하니? 예, 자, 명사나 동사나 두 가지로 해석하면 돼요. 자, 중국 사람들은 좋아하는 거를 그 대상이 사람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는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한다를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어 나는 축구 좋아해. 나는 농구 좋아해요. 나는 어떤 운동을 좋아해요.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중국 사람들은 그 운동을 좋아한다기보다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 어떤 문장이 있냐면요. 나는 축구를 좋아해 라면 我喜欢足球, 축구, 我喜欢足球 이렇게 쓰지 않고요. 我喜欢踢足球.我喜欢踢足球. 나는 축구를 차는 걸 좋아해. 이렇게 쓰거든요. 예, 이 행위 자체를 좋아하는 거예요. 축구 차는 거, 踢足球. 예, 이렇게 많이 써요. 我喜欢足球 이런 문장은 무슨 의미를 표현하냐면요. 足球가 대상이 되는 거예요. 축구공을 좋아하는 거예요. 足球가 축구공이에요. 예. 공을 좋아하지는 않잖아요. 예, 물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공을 좋아해서 각종 모양의 공을 집에다가 진열하기도 하고 수장하기도 하고 수집하기도 해요. 물론, 예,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차는 걸 좋아하는 거죠. 我喜欢踢足球. 마찬가지로 농구하다. 我喜欢打篮球. 예, 打篮球. 네, 我喜欢篮球 그러지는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농구를 하는 걸 좋아해. 그래서 좋아하는 게 뒤에 바로 어떤 대상인 아닌 경우는 어떤 행위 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사용해요. 네, 한국어에서랑 전달하는 방식이 조금 다른 거예요. 我喜欢打篮球,踢足球. 예. 篮球, 足球를 좋아하는 건 아니죠. 이거를 행위를, 그거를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한다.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거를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1교시, 예, 1교시 내용이었고요. 아, 1교시에 생각보다 많은 단어가 있었습니다. 단어와 구문들 예, 충분히 익히고 2교시에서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내용, 예, 단어와 본문을 읽기 부분만 따로 추가해서 뒤에 붙여놨어요. 그냥 넘기지 말고 꼭 연습을 많이 해서 2교시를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下面我们来一起读一下单词，请跟我读。平时，平时，喜欢，喜欢，唱歌，唱歌，啦，啦，购物，购物，都，都，旅游，旅游，下次，下次，一起，一起，去，去，72年，72年，53年，53年，91年，91年，高，高，胖，胖，聪明，聪明，菜，菜，好吃，好吃。下面呢，我们来一起读一下课文，请跟我读。平时你喜欢做什么？平时你喜欢做什么？
唱歌啦，购物啦，我都喜欢。你呢？唱歌啦，购物啦，我都喜欢。你呢？我喜欢旅游。我喜欢旅游。我也喜欢。我也喜欢。下次一起去吧。下次一起去吧。好啊。好啊。